거기 바로 밑에 진해야 돼.
여기가 제일 어두워요.
예.
네. 그런 데 비해서 여기가 밝은데 지금 색깔이 지붕도 똑같죠 뭐.
음, 예. 음,
여기가
음,
어둡죠.
음.
두께를 하시는 건가? 아닌가?
아니, 아니. 명암.
음,
지금 햇빛이 저쪽에서 들어오는데
그럼 빛 자체가 둥그네.
음,
꽃이 둥그네.
내가 조금 너무
예?
빛
색을 진하게
음,
자체가 꽃이 둥글어요.
썼다고 하잖아요.
음, 음,
동굴 다 망가져서 그래요.
그래서
그래요?
예?
이렇게 생긴 건데?
연하게 한 거, 할 거를 다 진하게 칠해놨어.
빼축한 건데, 예.
음.
오, 난 원래가 그런 건가
그리고 이게 지금
그래서 좀,
그래서 하기
전부
예,
힘들잖아요.
얼마나 그려서 저게 다 프린트 해가지고 한
이렇게 돼 보이는 이유가 여기는
예.
가지냐.
진하고 점점점 약해져야 하거든요.
세상에.
실은.
아, 요렇게, 아, 요렇게.
그래야 요 면이 이렇게 비슷되는데 지금 이게 다 똑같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보인다고.
아, 그냥 평면으로, 평면.
평면으로 보인다 이거지.
아,
어.
이렇게 보여야, 비스듬히 이렇게 보여야
아,
아,
하는데 이렇게
응, 응,
아,
보인다는
예,
아, 그래서
얘기예요.
예.
이쪽이 좀 더 진하고, 이쪽이,
아니, 이쪽이 진하고 이쪽은
아니, 점점, 점점
그래요?
연해지고.
흐리면서 가야 된다는 거지.
아, 그렇게 돼야 돼요?
음, 음.
반대로 이렇게가 아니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평면으로 보인다.
그러면
그러니까.
예, 예.
어차피 저기 하니까 아까 그거 어디로 가서 그거 스펀지.
아, 스펀지 있어요.
매직 스폰지 오늘 아주 잘 쓰네.
<laughs>
<laughs>
이게 너무 직선으로 나와가지고.
응. 아, 그지. 이게 좀 요렇게 돼야 하는데
아, 비스듬히 저쪽으로 가야지.
응, 예,
응.
빠져가지고 올라가서 그래서 우리 눈에 그렇게 보여.
예, 음,
여기 그렇게 보여. 그래서 끄트머리가
음.
예.
밝을 거예요.
아, 그럼 그,
이제 자른다고. 선생님 머리가 들어가거나 이렇게 하는 때는 자르고, 잘라내거든.
빵꾸나겠어.
아,
근데 조금 선생님 머리
좀
응,
때문에 그렇죠.
문제가
응,
우리가 지금 빛이 이렇게 들어간다 그랬잖아요.
됐거든요. 예, 예, 예,
응,
그러니까 천상 빛이
그리고
응,
들어왔는데 밝으니까
이제 벚꽃 찍으실 때도
예,
응,
하얀색에 가깝게 칠하자.
너무 옆에 있으니까 잘
예,
그러면 어두운 쪽은
모르겠어요.
응,
조금 어둡게 칠하자.
조금 더 이쪽으로 서서
맞아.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크롭을 해가지고 그 부분을
응, 응,
하는 게 좋아.
찍어주시면 더
응.
이게 또
그럼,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된 게
욕심.
아니, 찍어놓고 보면 그래.
보이려면은 이쪽으로,
그래서 이렇게
음,
어느 날 사람은 우리 보는
그것도 예.
응.
사람은 욕심이죠.
이렇게 돼. 이 정도.
그럼, 아니,
회색인데 예뻐요.
그리고 요 면적이
예.
이렇게 그다음
예.
음,
너무 일률적인 거죠?
예, 여기보다 여기가 좁아야 돼.
예.
그리고 위에 자켓이
아, 예, 예, 예.
예, 그러려니까 이렇게 위로 올라가줘야 돼.
여기요? 큰 거야. 그거 한 2m 정도.
이렇게. 예, 요것도 이렇게 되고.
이렇게 이렇게
예, 예, 예.
응.
것도 없어요?
젖어서.
젖어서 안 돼. 응, 젖어서.
예. 없어요.
응, 마른 다음에 해야 되는데, 응,
예. 그럼 그냥,
이렇게
이 정도는 돼요.
예,
여기 밝고, 여기 어둡고.
예,
그렇게 확실하게 표가 나야 돼.
예, 예.
응. 그러니까 여기도 요 까만 요것도 너무 솔직히 어둡고
이건 무슨
아, 거기가, 그쪽이 진한 건데도 그게 너무 진하다.
진하거든요. 여기. 응. 응.
나는
그리고 이제 여기도 조금 좀 연하게 해야 된다.
예.
전체적으로.
나는 그것도 며느리
요 선이 이렇게 돼야 돼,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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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추석강 며느리 주고 며느리가 어머 너무 예뻐 하면서 막 그러더라고.
이렇게. 그리고 요 저기 선도
그런데 그것을 잊어버려 놔뒀다가 이번에 입힌 거야.
예.
아,
그렇게 해서 이쪽이,
이렇게.
넓어지게.
예, 예.
여기도
근데 그 얘는 보통 뭐 이상한 거 있잖아.
음,
얘는 그냥 장난감으로
예,
맞추는 거지. 그래서 이거 저도 말고 좀 있고 여기도 뭐 저리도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예, 예.
그래야 이렇게 비슷. 이게 이제 지금은 말라줘야지.
예, 마른 다음에 할게요.
예, 지금은 저기예요.
있는데 그걸 빼놓고 하려니까 그런데 글쎄 그 뭐지?
색의 변화가 녹슬은 데니까 여기 있을 거란 말이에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아랫부분을 조금 밝게.
그렇게 하지 마. 여기가 뒷집은 지붕만 보이고 앞집은 지붕 밑에다 지붕 그려야지.
나무는 아이씨,
응. 아이씨, 이거 보이지도 않고.
어쩜 좋아.
그거는 그냥 대충 희끗희끗 이렇게 해놓으면 되는데.
희끗희끗?
응. 붓으로만 이렇게 이 밑에만 칙칙 이렇게 하얀 거 남겨놓고.
부드러워. 제일만 남겨놓고.
이렇게 하면 저 그 선생님 준 숙제 이제 해놓고 올 건데요. 그거 어떻게 하면 좋은지.
아, 나 1시까지 했다니까.
어,
언니만 월요일 날 바쁜 게 아니야. 나도 바쁘고. 돌아다니다가.
최고로 많이 지웠어.
뭐 하는 거야, 이번에는? 아니, 저걸 저번 거? 이거를 최고로 많이 지웠어요. 지우다가 버려졌어.
언니 이거 해서 이건 잘하시겠네.
그죠? 시커매졌죠, 그림이.
아, 자기는 그렇구나. 난 안 그래.
엄마, 요건 또 무슨 느낌이 드냐?
나는 지금 선생님이 이제 이렇게 해주셔서 지우시고 이래서 내가 언제쯤 선생님이 좀 지우는 게 줄어들으실까 그거 뭐 고민하고 있는 사람인데 왜
나 같으면 엄두도 못 내겠다, 야. 복잡하고 뭐 머리 터지겠다. 요거 되게 이쁘게 됐다. 자작나무 같이. 여기는 어떻게 저기 한 것 같아.
예?
저기 뭐야.
예, 예, 소금. 이거 반장님 보여드려야지.
아이고, 아이고.
여기도 좀 완전히 안 먹었을 거야.
완전히 풍경을
이걸 자, 두 사람들 이쪽에. 네, 이거 저기
이게 큰 게는데 둘이 차별한다 할까 싶어가 똑같은 거 좀 먹어.
자, 안 먹는데.
예, 저 커피.
커피 먹, 자, 갖다 놔.
아, 이거 좋다.
정수 씨 이거
아니.
영상 찍는데 앞에다 대고 야단들여 진짜. 영상 찍는데 앞에다 대고 진짜.
잘라버리면 돼.
<laughs>
왜 그래?
소리도 막 들어갔겠네.
아, 거기, 아, 그렇구나.
저번에 밤일도 들어갔는데 뭐 이거야 뭐 괜찮아. 그쵸 선생님?
그거 또 들어가.
또 들어가?
아니, 근데 우리 식구들 그거 선생님 사이트로 했는데 들어가라고 다시 올렸는데도 계속 옛날에 내 쪽으로만 와가지고 여기는 28, 7명인지 8명인지 됐는데 선생님 거기는 지금 8명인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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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게 그때
하고 거기다 가서 구독을 눌러야 하는데.
그럼 내가 거기 들어간 것 같은데 나는 계속
근데 요 사진 방치만 나와도 괜찮아. 이 사진보다 지금 더 진해 지금.
예.
그치?
사진보다는 요거 조금 더.
구독, 좋아요만 누르는 게 아니라 알림
그렇지.
그러네.
그것까지도 다
근데 요거 이렇게만 돼도 괜찮다니까.
하고 그래야 되는데.
괜찮은데 요렇게 이렇게는 저거 이 사진이 지금 밝게 나왔네.
아, 여기가 이렇게 처마 밑에 가지고 조금 이렇게 그림자가 있어야 되는구나.
이게 나무 덩치도 밝게 나왔잖아. 이거보다.
사진이 훨씬 이쁘다.
항상 저 그림자.
뭐 희수 씨
이쪽이 요것도 요거고
예,
여기
극렬하게 편하고.
예.
스레트 더 이상 건들지 마.
안 됐어요?
왜는가 하면 이 햇빛이 여기 비추잖아.
그러고 난 다음에 그 위에다 나무.
너무 하얗더라고.
그래요.
그렇잖아.
손들라 그랬는데.
그러려면 그걸 뭐 어떻게 연하게 해야 되나 어째야 되나.
하얗잖아. 일단은 여기는 더 이상 건들지 말고 다른 거 그려보세요.
예. 네, 나중에.
나도 여기. 지붕에 햇빛 받아가지고 햇빛을 제일 맑은 데 거 아니야.
그래도 나무 심혈을 기울여서 한 건데.
예, 예. 이거는 완성은 아니에요.
좀 앞에 있는 거 좀 뒤에 있는 거 내
이게
그렇지.
생각대로.
하다가
그게 벚나무가 700 몇십 명이
내 생각은 좀, 예.
그리고 이것도
왔어. 그거에.
그래요?
그리고 나중에 저기 찬희 씨가 벚꽃 그린 것도 그것도
응,
이렇게 잘 됐네.
많이 왔어.
응.
그런데 이것도 이
그러니까 이쪽으로만 오는 것 같아.
홈 잘했어. 이게 아마 이게 표현됐잖아, 일단은. 이게 뭔가 잘못된 게,
네, 하나가 잘못.
어떻게 여기 이렇게 있으면 여기는 간격이 좁고 여기는 넓어.
하여튼 정수호 씨 그림 보면 다 누구든지 있잖아. 자기 그림 보면 그 사람이 나타나.
어쨌든 여기가 가깝고 여기가 멀잖아.
그쵸?
그리고 보통 저렇게 저 캐비넷을 봐도 저기가 지붕 중에서도
근데 풍경화는 좀 안 해봐서 풍경화가 어렵대, 지금.
저쪽이 작고 이쪽이 크대. 가까운 것도. 가까운 것도.
그러니까는 그거 정물 같은 거 할 때 자세하게 하고는 이런 그게
가까운 이 간격이 이 간격이 앞에 간격이 이거 지금 똑같잖아. 거의. 그러니까 그것도 살짝 표현해줘.
특징이잖아, 그림이.
멀리 여기는 가깝고 얘는 뒤에 있으니까 그것도 이 작은 그림 중에서도 그걸 표현을 해야
근데 풍경화는 또 좀 그렇게 하면 재미가 없잖아.
나는
돼. 작은 그림 중에서도.
그래도 정물보다는
적은 게 아니고 이것도
아니, 풍경을 많이 했어.
풍경화가 더 나은 것 같아.
여기가 여기도 마찬가지야.
찬희 씨는 풍경화를 많이 했어.
여기도
정물이 더 아직 못 해봤기 때문에 많이 못 해보니까 더 어려운 것 같아서 너무도록 못 내는.
이게 이래서 이게 이거 같이 가면서 자선이 같이 가야 돼. 같이. 여기가 거의 직선이면 여기는 검정자석으로 자선이 되고.
그러네요. 이쪽에 햇빛이니까 이 옆면에는 응? 그렇게 맞아요.
밝고, 여기가 밝고,
예, 거기는 밝고.
이거 같이.
이쪽이 밝고,
아씨, 무조건 그냥 조금만 해놨어.
이상해, 바꿔가지고.
여기도 이 지붕 이 지붕 건가?
참. 그럼 선생님, 이런 거 같은 경우에 여기요.
모르겠어요.
여기를 다 하고
<laughs> 그걸 꼭 확실해.
그게 이게
나무를 그려요?
스케치에서
애매해요, 애매.
여기요?
이게 지금 애매해.
예, 여기.
그거 그래도 뭐가 그럴 거야. 이 지붕에 이건지,
아래는 나무 가지 때문에 하얀 것 같은데.
예, 나무 가지 때문에 하얘요.
요거는 이 지붕은 요 뒤에 거고, 그러면 이 벽이 또 어떻게 된 건지.
응.
그게 집을 지을 때 있지만 이렇게 이렇게 된 거지.
이제 뒤에 있는 나무니까 제가 그 위에다가 이렇게 했거든요, 그냥.
그리고 이거 진짜 이상하네.
예.
여기는 이제 겨울이라 땅이 붉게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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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보이는 거죠.
예, 예, 예,
그죠? 그 땅이 붉게 보이는 게 밑으로 내려오면서 좀 어둡게 이렇게 나오겠죠.
예,
그죠?
이것도 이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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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대.
그것이 푸른색의 빛은
어쨌든 여기서 각도가 나와야 되거든.
예,
나오고 이 창문도 이렇게
아, 느낌이 달라진다.
위에보다
똑같이
예, 예, 조금, 예,
아래가 어두워지는.
응,
예, 예.
이렇게 지붕 쪽 이거 기억 뭐랄까 니은자 이렇게 집인데 여기도 이렇게 창문은 뭐 창문인지 뭐 이렇게 문으로
응.
그 생각을 했었어요.
야, 그거 들어가는데, 아주 느낌이
이 지붕 여기를
그 생각을 해서 나도
달라지네.
해가지고
조금은 좀 세피아 그런 것도 들어간 거예요?
그게 안 나오면 이렇게
맞다. 이렇게 돼야 되네.
그거 할 때 그 뒤에 있는 거라서 그 진하게 또 안 하니까는 그렇게 됐어요.
그리고 이거보다 이거는 더 기울어졌어. 이거는 지금 거의 이렇잖아. 거의 이렇잖아.
이거는
그 생각을 하고 하니까.
거의 이렇잖아.
좀 이쪽 나무보다는
이렇죠.
예, 좀 연해야 되잖아요.
연할 수밖에 없죠.
예.
근데 난 이거 한 번도 마스킹 처음 와서 선생님 이거 저기 하라는 걸 했는데 그때 모르는
음.
이집도 만약에 이렇게 가서 이쪽도 이렇게 팍 올라가야 되는 거지. 같이.
그래도 브라운 그거 저거가 많이 들어가서 하니까 그래도 진해도 괜찮네요.
근데 만약에 이게 각도라면
그거 지금 여기 바탕 이거 좀 칠해서
예, 예.
물기가 있어서 이게 연해져요.
아, 아,
이렇게 이상하게
그러니까 상황을 보시고 아주 마른 상태면 이게 진한데 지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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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것만?
이거 요 칠한 상태라서
예, 지금 좀 전에 칠하셨으니까, 아, 그래서 색깔이 조금 좀 연해지는 거구나.
연해져요. 이제 물 저기 머금다 보니까
아, 음,
여기는
그럼,
그거 감안해서 색을 칠하시면 돼요.
그래야 되겠네. 아, 예, 예,
그리고 여기는 밭이죠.
예, 예.
밭고랑. 그러면
그것도 이제 멀리 보이는 거라서,
내가 보기에는 밭고랑이면 한 줄은 주황색,
예, 예.
이렇게 올라가서 우리가 보면 옆에서 보면
그렇게 했다가 뭉개버렸어요. 이상해서.
이렇게.
음, 바꿔라.
근데 이것도
예,
응,
고랑이 그냥 납작한 게 아니고
여기는 머니까 이렇게 좁게 간 거는 막
그렇죠.
둥글게 올라갔거든요.
둥글게. 예.
응,
그러니까,
여기는 넓고 여기는
그래서 아랫부분을 조금 어둡게.
조금 진하게. 음.
음,
그날 우리 박랑 저기 선생님이 그거 뭐야, 포크레인으로 푸는 거.
음, 음, 음.
그거하고 똑같은 그런
일단은 지붕 쪽은 더 손대지 마.
근데 이제 이게 여기보다 여기가
예,
여기보다 여기
가깝잖아요.
예.
햇빛이 딱 들었잖아.
그래서 조금 더 진해야 돼요, 그럼?
그러니까 앞에 부분에다가 조금만 더 진하게
여기보다 이 지붕이 더 밝아. 지붕 해가 요거는 거침없이 햇빛이 받을 거 아니야,
아,
칠해주는 거죠.
지붕 위에는.
진하다 그래서 뭐 그 색을 다 자꾸 그러고 진하다 그러면 자꾸 검정색이 들어가고
예, 지붕은. 여기 잘했지. 그리고 이 지붕 여기가
아니고.
자꾸.
살짝 그 차이는 조금 줘도 돼. 이 지붕은 이렇게 거의 하얗게 드리고 이거 그냥 다 끌 필요 없이
좀 밝은 색인데 진하고 뒤에는 어둡고 흐리고.
어둡고 흐리고 이런 것이
이렇게
음.
조금씩 이제.
예,
그래서 이렇게 생겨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멀리 이렇게 층층이.
예,
예, 그러면 그 위에 새싹이 난 풀 부분도
예.
음.
건더기에다가 깔아서
언니는 이거 마스크 안 나왔네.
조금은
이거 집에서 해와야지.
여기가
아니 그러니까 내가 마스킹을
말리래, 말리시라.
진하게.
하려고 어제 이렇게 했더니 이게 안 나오더라고요.
안 나와? 아, 굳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걸 잘라내야 되나.
굳어서, 굳어서. 아니, 자르면 안 돼. 그럼 어떻게 돼? 나는 이거 안 써볼게. 아이고. 뭐, 바늘 같은 걸로 이렇게 뚫어야 될 것 같아.
잘라서.
그거 하는 거죠.
아니야, 전부 다 썼으면 정숙 씨 여기를 잘라야 되나?
저런 것까지도 되네.
아니요,
원래 이렇게 생겼나?
바코랑 사이에 풀이 있고 풀도 있겠다.
줄만 쭉쭉 갖고 왔으니 나는
뚜껑을 열면 되는 거야? 색을 그러면.
이거 한 번도 안 했었거든요.
색으로 보면 이 끝에를 어떻게 해야 되나? 이게 뭐 식용유 처음에 뭐가 하듯이.
됐어, 됐어.
나와서 이게 말린 것 같은데 자르지 않아요. 이게
그러면 이 그림 그릴 때도 거기 밭고랑 같은 거 있는 것도 그거를 다 생각해서 그리고.
어머, 또 하나 그려왔어?
이거 선생님 숙제네.
글쎄. 어머나.
바쁘니까. 숙제니까 월요일 바빴다니까.
스케치는 그냥 다 끝났어. 스케치는 다 했네. 스케치.
어? 아니 이거 저번에 하던 거.
저거 스케치 벌써 다 했네.
열면은 이게 들어가서 꽉 잠기게 돼 있어 공기가. 그러니까 언니가 열어보면 것 같아.
나 저거 쓰기 어렵더라고. 어떻게 하면은 쑥 쭉 나와버리고, 그 가는 것도
그러니까
열었는데 뭐가 묻어 있더라고.
졸졸졸졸 그게 딱 잘 나와야 하는데,
그래서 여기 빼내고 안 나오네.
저기 있잖아요.
굳어서 그래, 그 바늘같이 작은 구멍이.
또 안으로 쏙 들어가서 공기 차단시키는
저런 것도 밑에가 그렇게 또 진하게 되니까 좋으네.
일단은 열어야 사용을 할 수 있고.
그러니까 색감 자체가 진한 거에 대한 거가 나는 무조건 이제 검정색, 좋은 그런 색으로만 자꾸 더 들어가니까 안 되잖아.
그 진하다고 해서 검은 걸로만 되는 게 아니라, 그 밝은 색 그거에 진한 거.
그러니까, 근데 이제 거기다가 이제 보통 뭐, 그래서 붉은색 같은 거 섞으면은 또 색이 이상해지더라고.
앞에 오는 거.
그래서 또 색이 마음에 안 들면 버린 것도 많아. 다 지워버려. 아니, 팔레트에 색을 갖다가 색을, 응, 응.
그러니까 채도하고 명암을 잘 몰라서 나도 몰라서 그런 거야. 채도하고 명암하고.
자꾸 섞다 보니까 이게 양만 많아지고 그래갖고 나중에 다 응? 휴지로 다 닦아버려.
좀 이쁜 색으로 들어가면은 저기 하지 않을까?
응.
응, 저기 쓰시잖아.
그러니까,
오페라 쓰시잖아.
응.
그거 황토색 할 때도 오페라색을 좀 섞어서 뭐 어떻게 이렇게 하라고 그러시더라고, 지난번에.
색깔을
응.
좀 연하게, 이렇게 연하게 되게.
응. 근데 나 전체적으로 다 들어갔다고. 나도 오페라를 썼는데, 이제,
응. 그 오페라에다 뭐를 섞으셨는지를 봐야지.
응. 지금 약간 저기 오렌지 계통 뭐 이런 거 섞으셨어.
응. 저거. 응.
이거 비는 좀 짧다.
응.
돼 있는 돼 있는데.
아니, 오페라가 다 별거에 마젠다에다가 섞으니까 저거 또 보라에 섞으니까 또 저런 색이 나오고 저 오페라가 참 저기 한 거야.
근데 그건 자꾸 저 사진에 있는 색깔을 내려고 이렇게 막 한단 말이에요. 그냥.
그냥 아직 뭘 몰라서 그런 것 같아.
아, 그러니까 이 색을 이제 막 섞다 보면 이 색이 아니잖아. 그럼 자꾸 자꾸 보니까 양은 많아지고 나중에 <laughs> 휴지로 닦아서 버린다니까.
그리고 세 가지 이상 색을 섞으면은 탁하게 하고 되도록이면은 많이 여러 색을 섞지 말아야지.
탁해져. 응. 응. 그래서 또 그때 이제 영숙 씨가 가르쳐준 게 더 저쪽 뒤쪽에는 물을 많이, 앞쪽으로 했을 때는 색을 많이, 응? 하라고 이제 그래서 그것도 명심을 하고.
그러니까 색을 하는 거는 채도고 이거 묽고 연하고 이거 들어가는 게 명암이고 그렇게 되나? 아닌가?
가지를 더 멋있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도수가.
이렇게 별거야.
예, 예, 예,
여기서 이제 약간의 조금씩 서로 겹쳤을 때 생긴 것들이
예, 예,
나온다. 나오긴 나오는데 답답하게 나온다.
뭐야? 아, 마스킹. 그 붙는구나.
아이고, 심하게 떨어졌다네. 눈에 뺀 것도네.
이게 겹쳐서 여기가 이렇게 어두운 거잖아요.
예. 아, 근데 그거를 그렇게 이제 그냥 새다랗게.
네. 네, 여기 왜냐면
아, 겹쳐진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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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두께가 아주 넓으면은 저긴데 이게 두께가 아주 두꺼운 저기가 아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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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뭐지? 스레트.
그 양철 판때기 같은 거야.
그러니까,
하나만 봐도
그러니까 그냥 두꺼운 데가 아니니까.
응, 예.
색깔 배합이.
그게 그냥 거기 검정색에 그렇게 들어가.
여기 들어가 보고 싶은데 이거 한번 들어가 볼까? 안 사는지.
다시 써도 돼요?
아, 그냥 두고 써도 돼.
아니, 두고 설리.
쓸 일은 아니야? 알았어.
설려서 어디 머리에서 뺄게.
그럼 여기다 딱, 그래? 그럼 내 머리에서 빼가면 돼.
특별한 케이스야. 저렇게. 나오죠, 언니?
나와요. 이렇게 하면 되는지 좀 봐주세요.
그러면 요 스레트죠?
여기 이렇게 칠해놓고 여기 좀 들어간 데 여기 한 번씩 해주셔야 돼요.
아, 이게 이제 조금 좀 진한 데는 이거를 눌러서, 예, 살짝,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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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이렇게.
그렇게 할게요.
영화 씨가 2시 10분에 지금 병원에 가야 된다고 지금 시계만 보고 있어.
예.
맞아요.
그러세요?
예.
왜?
맞아요.
병원에 가야 된다고.
아, 갑상선 호르몬 기능 저하 때문에 병원에 6개월에 한 번씩 가는데 뭐가
아, 네, 네. 아,
나도 그건데, 예.
이상한지 나를 며칠 잡아갖고 4시간 간격으로 피를 뽑고 그랬어요. 근데 오늘 그 결과 보러 가는 거지.
아, 아,
예, 예.
아, 그거 약 먹는 거 갖고는 안 돼요. 그거 뭐,
그 신지로이드를 벌써 오래 먹었는데 이제 내가 콜레스테롤 높다 해서 리피토를
아,
이러면 얘들이 낮에 뜨기도 힘들어.
먹고 뭐 여러 가지 먹다 보니까.
나하고 똑같이 먹네.
아, 그래요? 리피토 잡수세요?
예, 그거
리피트? 나는 리피원인데.
하고 이제 신지록하고,
아, 신지로이드는 공복에 먹어야 되나?
예,
그리고 리피토하고
아,
콜레스테롤하고.
비아그린.
나는 삼성 의료원 가거든요.
예, 예.
근데,
삼성 다니다가 일로 옮겼어, 가까운 데.
근데 그거를 6개월마다 가려면 괜히 오게 하는 거예요.
그게 이제 단위당 그 의사 한 사람의 저기 얼마큼 수익이 올려야 되는 거가 있거든. 그렇다 그러더라고.
근데 가면, 보건소 가면
그리고 이제 비싼 기계들 찍게 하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그러다
좋은 질문이다. <laughs> 와, 음,
와,
하는 중에 높았나 봐요.
마감해야 돼.
음,
<laughs> 못 돼.
하는 중에 높으죠.
음,
거기에 어느 쪽에도 포도주도 있어요.
네.
음.
계란은 누가 두 번째로
음. 나무가 많이 진하게 들어가니까. 다른 것도 그렇겠지만 이거 풍경화도 엄청 손이 많이 가더라고.
많은 종류들이 있다 보니까.
풍경화가 손이 얼마나 많이.
예. 생각이 좀 처음에 선생님 그림 그릴 때 왜 그런 거 생각하잖아요. 이건 이래서 싫고 저건. 그래서 그래도 그나마 조금
근데 나는 풍경화가 좋아. 나는 뭐, 나무를 못 그리기 때문에 잘.
정수 씨 안 그리고 뭐 하는 거야? 응? 준비 작업이 길어.
풍경화 재미없지, 정숙 씨. 응?
그러니까 이 색깔하고 이게 같은 톤이라서 좋다, 그게.
볼 줄은 몰라도 나는 그쪽에 색에 같이 들어가니까는 좋으네, 색깔이.
무슨 노을색, 응, 노을색 들어가는 것처럼 들어가네. 응, 응. 이렇게 큰 데다 하면 이렇게 화통스럽게 할 수가 있잖아. 붓질도 크게 막.
그래야지 언니 지우는 것도 크게 지워야 되잖아요. 끝나면 기다리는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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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기다려.
지금 2시 10분에 가야 돼. 아마 오늘 다
돌멩이도
네.
완성될걸? 응.
산처럼 아랫부분은 좀 어둡죠.
네, 알겠습니다.
밑으로 내려오니까.
예.
음.
기다리시네.
요것도 조금 더 진하게 요 나무를 저기
어디요? 아, 더 진하게요?
나무를 더 진하게 한다고요?
예. 여기는.